혹시 나는 왜 존재할까? 이 사람은 왜 혼자 살 수 없을까? 이런 고민해본 적 있으신가요? 창세기 이 장은 바로 이 질문에 대한 해답을 줍니다. 하나님은 육 일 동안 세상을 만들고 칠 일째 되는 날에 모든 일을 마치고 쉬셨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쉼이 얼마나 중요한지, 일만 하는 인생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 아직 사람이 없을 때 땅에는 비도 내리지 않았고 식물도 자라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흙으로 사람 아담을 만드시고 생명을 불어넣으셨습니다. 이것이 인간의 시작입니다. 우리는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도와 계획 속에서 만들어졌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동쪽 에덴에 동산을 만드시고 아담을 그곳에 두셨습니다. 그 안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담에게 모든 열매를 먹을 수 있지만 선악과만은 먹지 말라고 명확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자유와 책임, 그리고 선택의 중요성을 보여줍니다. 우리도 매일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무엇이 옳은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지만 그 자유에는 책임이 따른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아담이 혼자 있는 것을 보신 하나님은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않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동물들을 만드시고 아담이 이름을 짓게 하셨습니다. 아담에게 꼭 맞는 동반자는 없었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고 그의 갈비뼈로 여자를 만드셨습니다. 아담은 그녀를 보고 내 뼈 중의 뼈, 살 중의 살이라고 고백합니다. 이것이 바로 관계의 시작입니다. 우리는 혼자 살아갈 수 없고 서로를 통해 완성된다는 사실을 성경은 분명하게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아담과 그 아내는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진짜 관계란 서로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진실하게 만나는 것임을 보여줍니다. 정리하자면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 속에 창조된 존재입니다. 쉼과 일, 자유와 책임, 그리고 관계가 모두 중요합니다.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진짜 행복은 서로를 통해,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찾아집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에 쉼이 필요하다면, 누군가와의 진짜 관계가 그립다면 창세기 이 장의 메시지를 꼭 기억하고요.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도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습니다.